여보, 이상해. 김 사장이 말한 그 건강식품 투자 벌써 삼 개월이 지났는데 수익금은커녕 연락도 안 돼.
그러게 말이야. 처음엔 그렇게 친절하더니 매일 전화해서 안부도 묻고 우리 손자 이야기도 들어주고 했는데.
맞아. 그때 김 사장이 그랬잖아. 어르신들만 특별히 초대하는 건강 세미나라고 하면서 호텔에서 좋은 음식도 대접해주고. 아, 그 세미나에서 다른 어르신들도 많이 오셨었지. 다들 나는 벌써 몇 백만 원 벌었다고 하더라고. 그래서 우리도 용기 내서 퇴직금 일부인 오백만 원 투자했던 건데.
지금 생각해보니 그 어르신들이 다 사기극 연기하는 사람들이었나 봐.
김 사장이 그러더라고. 제품 하나만 사시면 매달 수익이 들어온다. 다른 사람들한테 소개하면 더 많이 번다고. 처음 몇 달은 정말 돈이 들어왔었잖아.
그래서 더 믿었던 거야.
이웃 박할머니한테도 소개해드렸고
아이고, 박할머니 생각하니까 더 죄송해. 우리 때문에 그분도 돈 잃으셨을 텐데. 지금 김 사장 전화번호로 전화해봐도 현재 사용하지 않는 번호라고 나와.
사무실 주소로 가봤더니 이미 비어있더라고.
우리가 너무 순진했나 봐.
그 사람이 어르신들은 사회 경험이 많아서 좋은 투자처를 알아보는 눈이 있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아서.
여보, 경찰서에라도 신고해야 하는 거 아닐까? 우리 같은 피해자들이 더 있을 거야.
그래야지. 비록 우리 돈은 돌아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다른 어르신들이 또 당하시면 안 되니까.
앞으로는 아무리 친절해도 아무리 좋은 조건이라고 해도 함부로 믿으면 안 되겠어. 자식들하고 먼저 상의하고.
맞아. 쉽게 돈 버는 방법은 없다는 말이 진짜 맞구나.
우리 나이에 욕심을 부린 게 잘못이야. 그래도 늦지 않았어. 지금이라도 깨달았으니까.
다른 분들한테도 조심하라고 알려드려야지.
여보, 힘내자. 건강하기만 하면 돼. 돈은 다시 모을 수 있어.
고마워요, 여보. 우리 함께 이겨내요.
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